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있는 고통을 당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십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이 약속입니다. 마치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감 같은 그 힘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독수리가 올라가는 것 같은 땅으로 잡아끄는 그 중력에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고 우리 하나님 계시는 하늘 보좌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힘, 구원의 힘, 생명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창공을 나는 독수리가 이 땅에 있는 그것들에 얽매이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 백성들은 하늘 신분을 가지고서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시면 이 세상 모든 상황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넉넉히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고 약속을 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열방에게도 힘을 주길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말씀이 1절에 나와 있죠. 1절 말씀 읽겠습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아멘. 모든 열방을 하나님의 재판 자리에 소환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재판장이 되시고 또 하나님이 검사가 되셔서 이 재판이 열리는데 그 내용은 과연 누가 이 땅에 유일한 하나님이신가를 가려보자, 그 내용이에요. 이것에 대한 목적은 그 판결을 믿고 신뢰하고 하나님께 나오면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온 열방에 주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도 힘을 주길 원하시는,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영생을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힘을 새롭게 하라 그랬어요. 바로 위에 있는 이사야 40장 31절 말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새 힘을 얻으리니, 이 구절과 똑같은 문장입니다. 그들에게도 하나님이 힘을 주길 원하신다. 이 세상 어떤 사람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힘을 얻을 수 있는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열방이 가야 할 길은 오직 한 길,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길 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달으면, 하나님께 나아오면 그들에게도 얼마든지 언제든지 힘을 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기를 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열방의 통치자이심을 증거하는 그 내용이 무엇인가? 그 증거가 제시됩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읽겠습니다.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누가 동방에서 한 사람을 일으켜 불러주시겠느냐? 하나님이 한 정복자를 동방에서 불러서 그 정복자 앞에 모든 열방이 정복되게 하시고 다스림을 받도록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동방에서 일어나게 되는 페르시아 제국의 초대 왕 고레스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고레스가 이제 곧 정권을 잡게 되고, 아니 패권을 잡게 되어서 그가 진군하는 나라마다 그가 승리를 거두고 정복하여서 기원전 538년에 모든 민족들을 다 해방시켜요. 포로되었던 자들을 고향으로 돌아가게 그가 자유를 반포합니다. 그 와중에 유다 백성들도 고향 땅으로 70년 만에 돌아가게 되는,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서 일하게 되는 일꾼으로 그가 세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 그렇게 그 정복자를 세울 수 있겠느냐? 역대하 36장 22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하나님이 그를 정복자로 세우시고, 하나님이 그의 전쟁에 승리를 주시고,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백성들을 고향 땅으로 돌아가도록 그 일을 하신 분은 배후에 계신 열방의 통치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 고대 근동의 사람들 생각 속에는 각자 각자의 하나님이 있다고 그랬죠. 그 민족을 주관하는, 그 지역을 주관하는 하나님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심지어 여호와라고 하는 그 신도 그 작은 미미한 이스라엘 백성들만 주관하는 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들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것이 그 시대 통념이었어요. 그러니까 더 강한 강대국이 밀고 들어오면 그들이 섬기는 신을 섬기려고 그들이 애를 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과 그 우상 사이에서 머뭇머뭇 주저주저 하면서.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그런 예루살렘만 통치하는 작은 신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모든 세계 열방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과연 누구신가? 그것을 고레스 왕을 세우시는 것을 통하여서 이 말씀대로 예언하신 대로 그 일이 일어나는 것을 통하여서 열방들을, 민족들을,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쳐서 하나님만 잘 섬기는 백성들이 되도록 하나님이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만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모든 세계 열방의 그 정치 사건, 그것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것이고, 모든 나라의 나라 간의 전쟁, 그 승패, 정복과 해방 뿐만 아니라 모든 이 세계 문화, 사회, 경제 모든 부분 빼놓지 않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신명기 8장 18절 보니까 너는 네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인생의 흥망성쇠, 누가 주관하십니까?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것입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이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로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위해서 주실 때도 있으시고 그리고 거두실 때도 있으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행하시는 역사인 것입니다. 누가 그 일을 행하시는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4절 말씀 볼까요? 읽겠습니다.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아멘. 그 지역만, 그리고 열방의 나라들, 그 지역적인 이 범위로서만 하나님이 위대하시고 강하신 것이 아니라 모든 시간과 시대와 역사를, 그러니까 모든 이 횡으로 그리고 종으로서 통치하시는 하나님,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신 역사의 주관자가 누구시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성경의 내용의 상당 부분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 그 백성들을 통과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시고, 앗수르의 위협 가운데에서 하룻밤 사이에서 그들을 다 송장이 되게 만들어 주시고, 우리가 왜 그들의 역사를 알아야 되는가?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것이 그들만의 역사가 아니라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의 모든 행사를 다스려 주신다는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일이고, 우리를 그렇게 구원하셨으며 앞으로도 그 일을 행하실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처음이요 마지막이 되시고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예전에 그렇게 하신 하나님, 처음에 만상을 불러내신 하나님께서 나중에 있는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우리 모든 인생을 살피시고 하나님 뜻대로 인도하실 하나님. 그러니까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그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이 연약하셔서, 하나님이 무능하셔서 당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위대하고 강하시고 모든 나라와 그리고 모든 역사를 통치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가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에 대한 말씀을 듣고서 열방이 어떻게 반응하게 되는가. 그것이 5절부터 7절까지 내용인데요. 여러분, 5절, 6절 말씀 우리 성경책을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그 말씀을 들었어요. 반응이 어떻습니까? 땅끝에 있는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무서워 떨면서 함께 모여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두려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속에 없는 두려움, 하나님의 길로 가지 않을 때의 두려움. 여러분, 이 두려움은 하나님만이 물리쳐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사랑 안에 있으면 그 두려움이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들은 두려울수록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께 숨고 하나님을 버리면서 그들이 찾은 해결책이 무엇입니까? 자기들끼리 모여서 자기들끼리 위로하고 격려하고 힘을 내라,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위로, 사람의 위로, 사람의 힘을 도모하고, 여러분, 사람도 많이 모이면 어느 정도 힘이 생겨요. 그것까지 그렇게 그 하나님 없는 두려움을 이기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저 사람이 주는 위로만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모이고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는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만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속에 계시기 때문에 위로가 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것은 복음적인 위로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사람만 남아있는 그런 공허한 위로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한다고 힘을 낼 수 있겠습니까?
절대 힘을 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마음에 있는 근원적인 그 두려움을 떨쳐낼 수가 없는 것이. 그렇게 하다 하다 안 되니까 또 어떻게 해요? 7절 말씀 함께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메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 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나오는 사람들은 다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이 서로 격려하고 서로가 서로 격려하고 땜질이 잘 된다 그렇게 말하면서 잘 된다, 잘 되고 있다, 좋은 말이죠, 듣기 좋은 말이죠. 그러면서 우상을 단단히 박아서 우상을 흔들리지 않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게 그들의 위로고 그들의 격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 진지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두려워서 어딜 갑니까? 무당을 찾아가고 정성을 들이면서 굿판 한번 벌이는데 몇 천만 원, 몇 억까지 뭐 든다 그러죠? 진지하게 그렇게 하는 것이에요. 사회적으로는 똑똑한 사람인데, 힘 있는 사람인데 그 내면에 있는 두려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오는 그 두려움, 떨쳐낼 길이 없는 것이. 그러니까 엉뚱한 우상을 섬기고 엉뚱한 데서 절하는 것을 얼마나 많이 봅니까? 그렇게 자기가 만들지 않으면 존재할 수 없는, 자기가 그 금을 입혀야 되고 그리고 자기가 쓰러지지 않도록 세워야 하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우상 앞에서 나를 도와달라, 나를 구원해달라, 내 두려움을 없애달라, 내게 복을 달라. 아니, 자기가 세운 우상 앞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으며 무슨 힘을 얻겠으며 무슨 도움을 얻겠습니까? 그러나 처음부터 천지를 창조하신, 마지막까지 모든 만물을 운행하시고 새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여기서 땜질이 잘 된다. 그들이 그렇게 격려를 해요.
토브라고 하는, 좋다라고 하는, 보기에 좋다. 창세기 1장에 나오는 반복되는 단어 있죠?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표현을 그들이 쓴다는 뜻이에요. 우상을 만들고 참 보기 좋다, 든든하다, 이것만 있으면 우리 잘 될 거다. 그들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결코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위로받는 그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그건 하나님 앞에서 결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할 수가 없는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어떤 것으로 마음이 든든하고 내가 안전하다 하고 내가 기쁘다 하고 보기에 좋다고 하는, 안심이 되는, 기쁨이 되는, 위로가 되는 그것이 있다고 할 때 그것처럼 허탄한 위로가 어디 있겠습니까? 허망한 위로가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 기도하는 시간에 하나님 앞에서 그 허망한 허탄한 위로를 주는 땅의 것들을 하나님 다 멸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은 여러분 이 7절에 힘을 내라, 힘을 내라, 이 격려라고 하는 단어가 힘을 내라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것들이 아무리 많이 나와도 전혀 하나님이 창조하신 영혼에 조금도 힘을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땅의 피조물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힘을 낼 수가 없는 것이에요. 우리가 가야 할 길은 하나님 향하는 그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기가 세운 흔들리지 않도록 자칫하면 넘어지는 그 우상이 어떻게 우리에게 구원을 주겠습니까? 우리에게 용기를 주겠습니까? 우리에게 힘을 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그 허탄한 우상, 허탄한 위로, 허망한 소망 내 속에서 다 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께 가는 그 길밖에 없습니다. 그 길, 그 시온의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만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에 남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가장 복된 삶이 무엇입니까? 오직 우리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만 섬기는 삶인 것입니다. 이 7절 말씀 보니까 그들이 온갖 노력과 정성과 애씀을 우상에게 바쳐요.
이 이사야 기자가 하는 말이 그렇게 애쓰는데, 그렇게 정성을 다하는데 그것이 얼마나 허망하고 어리석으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더 낫지 않겠느냐. 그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 정성을 그렇게 세상에 쏟아붓고 그렇게 세상에 다 드리는 그 중심을, 그 노력을, 그 정성을 하나님께 드리면 얼마나 좋겠느냐. 하나님 섬기지 않는 사람들도 그렇게 세상 앞에서, 우상 앞에서 그렇게 애를 쓰면서 그렇게 마음을 들이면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런 유익이 없고 아무런 혐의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지 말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하나님께로 가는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는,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나의 생명 되시니 고백하면서 내가 지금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해주신 은혜로서 감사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새 힘과 하늘의 기쁨과 하늘의 위로와 구원의 생명을 더 누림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써 위로하고 격려하며 함께 하나님 앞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가장 복된 길, 가장 지혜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말씀 주심으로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만 섬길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참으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오며 구원의 생명을 충만하게 충만하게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속에 있는 우상의 공장 같은 우리 마음에 있는 그 더러운 것들, 우리에게 어떤 위로도 줄 수 없고 힘을 줄 수 없고 소망을 줄 수 없는 것들에 대한 그런 모든 잘못된 부패한 마음들 다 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허탄한 위로를, 허탄한 허망한 소망을 다 주님이 제거하여 주시옵고, 어떤 우상도 세워지지 않도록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고, 정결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만 신뢰하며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굳건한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도 하늘의 기쁨과 하늘의 위로와 하늘의 생명을 더하여 주시옵고, 가장 지혜롭고 가장 하나님을 잘 아는 길로, 복된 길로 오늘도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 힘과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참된 능력을 오늘 더하여 주셔서 기도하는 일이 피곤치 않도록, 주님을 섬기는 일이 곤비치 않도록, 날마다 독수리 날개쳐 올라감 같은 새 힘으로써 주님을 잘 섬기고 교회를 출입하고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능력 있게 승리하는 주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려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